디모데는 어머니가 유대인이었지만요, 아직 할례를 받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할 때 유대인과 불필요한 마찰을 피하고자 디모데에게 할례를 시행했던 거죠. 디모데의 아버지는 헬라인이었지만 어머니는 유대인이었습니다. 디모데는 그래서 태어날 때부터 유대인이었죠. 이게 이제 북의 혈통이냐 목의 혈통이냐 이렇게 따지는데요. 유대인들은 어머니의 가정교육 역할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따라서 어머니가 유대인이면 자녀는 반드시 유대인이 되는 거예요. 바울이 1차 전도여행 때 아마도 디모데와 그의 어머니 유니게가 복음을 듣고 기독교인이 된 것 같습니다. 바울은 2차 전도여행 때 다시 더베와 루스드라를 방문하게 되는데 그때 디모데는 영적으로 잘 성장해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를 전도팀에 합류하게 됩니다. 그 전에 바울은 디모데에게 할례를 시행하죠. 디모데가 유대인이면서도 할례받지 않은 상태로 사역하면 유대인과 불필요한 마찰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이게 디도하고 디모데를 비교해야 되는데요. 디도는 이방인이었는데요. 디도에게는 할례를 행하지 않습니다. <coughs> 갈라디아에서 보면 나오는데요. 바울은 할례를 하나님의 백성됨의 표시가 아닌 유대인의 전통과 문화를 존중하는 차원에서 실시했던 것이죠. 그래서 디도에게는 할례를 주지 않고 디모데에게는 할례를 받게 합니다. 두 번째로 소아시아에서 복음 전도는 어땠는지 4절과 5절 말씀, 4절과 5절입니다. 여러 성으로 다녀갈 때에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이 작정한 규례를 그들에게 주어 지키게 하니 이에 여러 교회가 믿음이 더 굳건해지고 수가 날마다 늘어가니라. 소아시아에서 복음 전도는 여러 교회의 믿음이 더 굳건해지고 그 수가 날마다 늘어갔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4절에 보면요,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이 작정한 규례 이렇게 나오죠. 이건 앞장인 15장에 예루살렘 공의회에서 결정했던 내용입니다. 예루살렘 회의의 결정 상황은요, 이방인이 예수를 믿는 과정에서 할례를 행하거나 율법 규례, 특히 정결 규정을 지킬 수 없다라는 것을 필요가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지 말아야 될 내용이 있는데요. 우상의 더러운 것, 음행, 목매어 죽인 것과 핏째 먹는 행위를 피하도록 권면했습니다. 할례나 그 율법 전통, 이건 사실은 문화에 가까워요. 그러나 음행이나 그 시체를 가까이 하는 것, 뭐 피째 먹지 말는 것, 이런 것들은 전통이라기보다는 그냥 일상생활 양식, 어찌 보면 도덕에 가깝습니다. 그러니까 모두에게 전체적으로 적용되는 건 지키게 하지만, 그러나 유대인만을 위해 준비되었던 것들은 안 지켜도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는 당시 유대 땅에서 비유대인이 유대인과 함께 살고자 할 때 기본적으로 준수하는 것들은 강조하고 유대인들만을 위한 규례는 다 제하여 버렸죠. 바울은 복음의 정체성은 분명히 유지하되 이방인에게 무례하게 할례를 요구하지는 않습니다. 그 결과 여러 교회의 믿음이 더 굳건해지고 그 수가 더 늘어나게 됐던 것이죠. 이게 오늘날 기독교 문화하고도 관련이 있어요. 여러분, 예수를 믿는 게 중요합니까? 뭐 담배를 안 피는 게 중요합니까? 이건 비교도 안 되는 얘기거든요. 여러분, 어떤 상황 속에서도 예수 믿는 게 훨씬 더 중요하잖아요. 그죠? 담배는 펴도 되고 안 펴도 되고 그건 잘 모르겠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담배도 끊게 하실 거고 뭐 다른 것도 끊을 수 있죠. 그런데 담배 때문에 하나님을 못 믿는다, 이게 말이 안 된다는 거죠. 제가 청년 때 천호동에 있는 큰 교회를 다녔어요. 그 목사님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여기 포켓에다가 담배 넣고 와도 된다고, 괜찮다고. 그거 넣고 교회 오는 게 낫지 그거 없이 교회 안 오는 것보다 훨씬 낫다고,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문화나 기독교 문화나 아니면 우리들만이 가지고 있는 어떤 전통을 따르기 위해서 복음을 증거하지 못한다면 복음을 위해서 나머지는 포기할 수 있다는 거예요. 심지어 그들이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이라고 여기는 지표인 할례를 포기할 수 있었던 거, 이거 굉장한 일인 거죠. 바울은 이방인이었던 디도가 할례 받는 건 반대했습니다. 하지만 유대인인 디모데에게는 할례를 받게 했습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복음이 훼손되지 않는 것은 타협할 수 있어요. 그러나 복음을 훼손시키는 건 타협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상숭배를 금하게 하잖아요. 여러분, 예수님 외에 다른 것을 사랑하는 거, 그게 모든 거 우상숭배잖아요. 우상숭배는 안 돼요. 그거 하면 예수를 믿을 수가 없거든요. 예수님보다 더 좋아하는 게 생기거든요. 그런데 할례의 문제는 예수님 사랑하는 것과 상관없을 수 있거든요. 그럼 유대인들이 할례를 다 받았으면 유대인들 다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잖아요. 그렇지 않잖아요. 우리가 전도할 때는 융통성을 발휘해야 합니다.
복음은요, 타협할 수 없는 진리예요. 복음을 증거하는 일이 더 중요하죠. 그 사람의 행태는 중요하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 앞에 나올 때 다 죄인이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죄 씻음을 받아야 되잖아요. 그런데 죄 씻음 안 받고 죄 씻음을 다 받고 오라면 그럼 교회가 필요 없는 거예요. 제가 중학교 때, 중고등학교 때 우리 교회 남성 중창단이 있었어요. 우리 전통이 하나 있었는데 겨울에 눈 오는 날 눈이 쌓여 있는 그곳에서 아무것도 안 밟은 그 상태에서 축구를 해요. 남자들끼리 모여서 한 20, 30명이 모여서 축구를 해요. 축구하고 오징어 게임이라고 막 서로 잡아당기고 밀치는 게임이 있어요. 그러면 옷이 막 다 찢어질 정도로 그렇게 해요. 그리고 나서 닭갈비를 먹고 목욕탕을 가요. 이게 그냥 레파토리가 그래요. 그런데 뭐 지금이야 집에서 따뜻한 물 나오고 다 잘 씻으니까요. 그때는 겨울엔 특히 씻기 힘들었잖아요. 근데 신기하게 목욕탕에 가면 때가 안 나와요, 사람들이. 왜요? 미리 씻고 왔어요. 그게 뭐가 의미가 있냐는 거죠. 예? 여러분, 예수 믿기 전에 씻고 오는 게 중요해요? 예수 믿기 전에 씻고 올 수 없는 죄의 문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 앞에 나와서 죄 씻음을 받아야 되는 거지 예수 믿기 전에 깨끗해져서 나오라는 게 아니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자꾸만 거기에 목을 맨다는 거죠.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복음 외에는 관대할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 내용은 이제 바울이 유럽 지역으로 전도여행을 가는 건데요. 유럽의 첫 관문인 빌립보에 이르러 복음을 전합니다. 바울의 계획과 성령의 뜻이 어떻게 충돌하는지 6절과 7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바울은 아시아에서 복음을 전하기 원했지만 예수의 영은 이것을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바울의 2차 전도여행은요, 오늘날 튀르키예, 튀르키예라고 하면 저도 적응이 안 되는데 터키를 동에서 서로 관통하는 이 일정을 잡아놓은 거예요. 즉 바울의 일행은 수리아 안디옥에서 출발하여 더베, 루스드라, 이고니온, 무시아까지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이제 동에서 서에서 있는 서까지 왔는데요. 여기서 이제 바울의 계획은 이제 북쪽을 향해 가자 이렇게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비두니아, 그러니까 현재 터키의 북쪽에 가고자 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 생각은요, 유럽을 못 본 거예요. 그러니까 아시아인데 자신의 생각에 소아시아, 터키에 왔으니까 동에서 서로 왔으니까 북쪽으로 갔다 내려오면 그러면 터키 전 지역을 다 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하지만 성령은 이를 허락하지 않았다라고 기록합니다. 바울은 결국 드로아 항까지 내려가게 되죠. 8절에 보면 그런데요. 이게 참 어려운 문제예요. 여러분, 제 생각에는 복음 전하는 일을 어디든 가면 되는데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 막으셨다고 하잖아요. 여기서 어떤 형태로 막았는지 잘 정확하게 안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뭐 길을 없앴든지 뭐 다른 사람 반대하든지 이런 건 없어요. 근데 어떤 형태로 막았는지 막혔는지 아니면 그 일정이 어려워졌는지 모르겠지만 바울은 이걸 뭘로 받아들였어요? 성령이 막았다라고 받아들인 거예요. 이것과는 좀 다를 수 있겠지만요. 다윗이 하나님의 전을 지으려고 해요. 그랬더니 나단 선지자하고 상의했더니 아, 그거 너무 좋다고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근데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께서는 그걸 허락하지 않았어요. 물론 다윗이 피를 너무 많이 봤다라는 것, 그것이 이제 이유이긴 했지만 더 중요한 건 뭐예요? 다윗은 하나님의 전을 지을 수 있는 능력을 다 갖췄어요. 필요한 모든 재료들을 다 준비했어요. 다 있는데 못 지은 거예요. 왜 못 졌어요? 하나님이 막으시니까. 다윗의 위대함이 여기 있습니다. 다윗은 충분히 힘으로 능력으로 다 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하니까 하지 않았던 거예요. 기독교인들은요, 교회 안에 다툼이 있어요. 어느 교회든 다 문제가 있어요. 근데 밖에서 일어나는 문제와 교회 안에서 일어나는 문제는 좀 독특해요. 밖에서 문제는 옳고 그름의 싸움이에요. 그러니까 옳은 걸 선택하면 돼요. 대부분 옳고 그름의 싸움을 해요. 근데 교회 안에서의 싸움은 어떤 싸움이에요? 대부분 다 옳은 것과 옳은 것의 싸움이에요. 다 좋은 일, 주를 위한 일, 교회를 위한 일을 서로 하려고 하다가 싸움이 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럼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무엇이 하나님의 뜻입니까? 네? 어떤 사람이 옳은 일, 어떤 사람이 옳은 일을 얘기해요. 그러면 이 두 가지 옳은 일 중에 무엇을 선택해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은 무엇이에요? 네? 질문 자체가 애매하잖아요. 그죠? 아니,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알려줘야지, 둘을 알려줘야지 둘 중에 하나 선택한다고 생각하시잖아요. 몰라도 된다는 거예요. 둘 다 옳은 일이니까. 그러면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뜻은 뭐예요? 안 싸우는 거죠. 그렇죠? 아니, 뭘 먼저 하든 나중에 하든 둘 중에 하나를 하든지 둘 다 안 해도 되는 거예요. 교회 일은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할 일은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구하는 것이고요. 하나님이 내게 명확하게 말하지 않으면 잠시 멈출 필요가 있어요. 네? 방향을 틀어도 되고, 네? 아니, 복음을 전하는 일은 더 그렇잖아요. 복음을 전하는 일은 하나님의 일이잖아요. 하나님의 복음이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하면 되는데 내 생각에 내가 아시아 전체를 내가 품을 거야 하기 때문에 아시아만을 보니까 무슨 문제가 생겨요? 예? 지금 여기 드로아라고 하는 곳은 항구 도시예요. 이 항구에서 바다 건너편이 유럽이에요. 그리스 쪽이란 말이에요. 바울이 생각한 건 아시아뿐이었는데 하나님께서 드로아로 보내서 그 바다를 건너게 하시니까 그리스를 통해서 사도 바울이 생각한 그가 끝이었던 땅 끝이라고 생각했던 그 스페인 쪽인가요? 그쪽 그 반도 쪽, 그 영국 앞에까지를 갈 수 있었던 거예요. 인간의 계획과 성령의 뜻이 일치할 때도 있지만요, 그렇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그때 지혜로운 사역자는 자기 생각을 고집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한다라는 거예요. 옳은 일 옳은 일 갖고 싸우는데요, 나중에 무슨 일로 싸워요? 예? 자존심 때문에 싸워요. 내 생각이 멈춘 것에 대해서 고집 가지고 싸운단 말이에요. 바울은 드로아에서 본 환상을 어떤 메시지로 받아들이는지 8절부터 10절까지입니다. 8절부터 10절 같이 읽겠습니다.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로 내려갔는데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로라. 바울이 환상 중에 무슨 얘기를 들어요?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이 바울은 이것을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는 하나님의 메시지로 받아들인 겁니다. 마게도냐는 현재 그리스 북부 지역이에요. 여기서부터 유럽에 해당하죠. 바울은 그의 사역지를 아시아로 한정하고 있었는데 하나님께서는 바울을 유럽으로 이끄십니다. 환상에 나타난 마게도냐 사람들이 바울에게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고 외치죠. 바울은 이 환상을 한낱 꿈으로 치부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마게도냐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는 메시지로 받아들입니다. 성경은 때를 중요하게 여기거든요. 바울의 느낌에는 터키의 북부로 가는 것을 막고 있었거든요. 이 막을 때 하나님이 마게도냐 사람을 환상을 통해서 마게도냐 사람을 보내주신 것을 한쪽을 막고 한쪽을 열어주셨다라고 받아들인 거죠. 자기 고집이 있으면요, 이걸 못 들어요.
예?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모든 얘기를 다 듣고 사는 것 같아요? 예? 아니에요. 모든 걸 다 보고 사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어땠을지 모르겠지만 10년 전에 저를 봤으면 어땠을까요? 예? 우리 교회에서 만난 게 아니라 10년 전에 저를 봤으면 보지도 못하고 기억도 못해요. 우리 눈에는 내가 관심 있는 것만 보이고요. 우리 귀에는 내가 관심 있는 것만 들려요. 근데 바울은 지금 자신의 관심이 어디 있어요? 터키 북쪽에 있어요. 그런데 지금 뭐가 들려요? 유럽이 들려요. 바울은 어마어마한 고집쟁이였어요. 그런데도 이것이 하나님의 음성이라고 하니까, 그것이라고 생각하니까 그것이 들렸던 거예요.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이게요, 너무 당연한 얘기잖아요. 아니, 교회에서도 하나님 얘기 안 들으면 어디서 듣겠어요? 그렇죠? 그런데 대부분 교회에서 하나님 얘기 안 들어요. 참 신기해요. 교회 안에 하나님 얘기만 가득할 것 같은데 온통 사람의 얘기만 가득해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듣지만요, 그건 잠시뿐이에요. 일주일에 1시간 정도 듣는 게 전부고요. 대부분 어때요? 사람 얘기만 듣고요. 교회 안에서도 사람 얘기만 해요. 누가 어땠는지, 어떤 사람이 뭘 했는지 똑같아요. 세상과 다를 게 하나도 없어요. 우리의 고집을 꺾고 하나님 이야기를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요, 유럽의 복음이 늦게 전해졌던 것이겠죠. 이게 바울의 깨어있는 영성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바울이 자기 생각과 달리 드로아까지 이른 것도, 드로아에서 환상을 보고 하나님의 뜻을 깨달은 것도 모두 깨어있는 영성이 됩니다. 바울은 유럽의 첫 관문인 빌립보에서 맨 처음 어디를 찾습니까? 첫 회심자는 누구입니까? 라고 되어 있는데요. 11절부터 15절까지입니다. 11절부터 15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드로아에서 배로 떠나 사모드라게로 직행하여 이튿날 네압볼리로 가고 거기서 빌립보에 이르니 이는 마게도냐 지방의 첫 성이요 또 로마의 식민지라. 이 성에서 수일을 유하다가 안식일에 우리가 기도할 곳이 있을까 하여 문밖 강가로 나가 거기 앉아서 모인 여자들에게 말하는데 두아디라 시아에 있는 자색 옷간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우리에게 청하여 이르니 만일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하고 강권하여 머물게 하니라. 아멘.
이 질문에서 먼저 이제 질문한 게 뭐예요? 어디로 찾아갔느냐로 돼 있죠. 어디로 갔습니까? 기도처를 찾아서 강가로 나가죠. 거기서 누구를 만납니까? 루디아를 만나요. 루디아. 자색, 옷감 장수 루디아. 그래서 전국에 루디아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전국에 루디아라고 쓴 데는 다 어떤데요? 옷가게. <laughs> 그렇게 돼 있어요. 기도처를 찾아서 어디로 나왔다고요? 강가. 근데요, 이게 특이한 게요. 특이하다고 볼 수 있을까요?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포로기를 지나잖아요. 그러니까 바벨론하고 이렇게 아수르 그 포로로 잡혀갔을 때 교회에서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예배를 못 드리잖아요. 포로로 잡혀갔으니까. 그래서 어떻게 해요? 이스라엘 사람들, 유대 사람들이 10명, 남자 중심으로 10명이 모이면 회당을 짓게 해요. 거기서 모여서 모임도 하고 성경도 배우기 위해서 회당을 지어요. 그래서 유대인들이 헬라 지역에 갔을 때는 회당이 다 있었어요. 그래서 바울이 복음을 전하러 대부분 어딜 갔느냐? 회당에 갔어요. 거기 사람들 모여 있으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사도행전 앞부분, 우리 지금 읽은 앞부분을 보면 바울이 회당에 가서 그들하고 변론하는 얘기들이 나와요. 그리고 거기서 말씀을 전했더니 내일도 와서 전해라 이런 얘기들이 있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회당을 찾아가요. 그런데 지금 바울이 어디로 넘어갔어요? 드로아를 통해서 유럽, 그리스 북부 지역에 넘어갔단 말이에요. 빌립보 지역. 거기는 회당이 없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모일 장소가 어디였냐? 강가예요. 이거 쉽게 생각하면 그래요. 옛날에, 옛날 얘기하니까 제가 좀 나이가 들어 보이죠. 예. 옛날에요. 저도 시골에 살았었으니까 그 드라마나 영화를 봐도 마찬가지인데요. 옛날에는 집에 세탁기가 없을 때 어떻게 했어요? 빨래를 가지고 다 냇가로 왔어요. 거긴 사람이 모이는 장소예요. 그래서 옛날 그 강가에는요, 빨래터가 있었어요. 그쵸? 예, 끄덕이면 다 저보다 나이 많으신 분들이에요. <laughs> 그죠? 빨래터가 있잖아요. 빨래터. 그러니까 거기 사람이 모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강가로 나갔다는 것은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장소로 나갔던 거예요. 그런데 강가가 빨래터라면 주로 누가 모였겠어요? 여자가 먼저 모였어요. 그래서 빌립보 지역의 첫 회심자는 누구예요? 여자였던 루디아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요. 하나님께서 아시아를 못 가게 하고 유럽으로 보냈더니 하나님께서 그 길에 이미 인도를 하셨어요. 루디아는 어떤 사람이에요? 자색 옷감 장수이기는 하지만, 예, 루디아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그 루디아는 네, 14절에 보면 두아디라시아에 있는 자색 옷간 장사로서, 그 다음에 뭐예요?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예요. 유럽 지역에, 바울은 가보지도 않은 유럽 지역에 누구가 있어요? 루디아가 있는데 그는 어떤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미 예비해 두신 한 사람이 있었어요. 그곳에 가서 루디아를 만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따르면 하나님께서 이미 사람을 준비해 주셔요. 그리고 더 놀라운 건 뭐예요? 14절 끝부분에 보면 루디아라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이 연 게 아니에요. 주님께서 이미 그의 마음을 열어서 바울의 말을 듣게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자신의 고집을 꺾고 순종하니까 어떤 일이 벌어져요? 그곳에서 준비된 한 사람을 만나고 그를 통해서 빌립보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던 거예요. 그래서 유럽의 첫 성 빌립보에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세워지기 시작했던 것이죠. 우리가 살다 보면 우리의 경험, 지혜, 지식을 가지고 판단할 때가 있어요. 그리고 그게 제법 하나님 보시기에도 좋고 우리 교회 입장에서나 개인적인 입장에서 좋을 때가 있어요. 그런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일은 뭐예요? 하나님이 가라고 하는 그 길에 가는 것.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해요. 그럴 때 어떤 일이 있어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항상 나보다 한 발 먼저 가셔서 준비해 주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곳에 유럽에 가보지도 않았던 바울이 그곳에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을 만나고 바울이 말을 전하려고 하기도 전에 그의 마음을 열어주셔서 그가 하나님 말씀을 받게 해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내 생각대로 가는 것과 하나님의 뜻대로 가는 것, 어느 게 우리한테 편한 길이겠어요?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게 훨씬 더 편한 길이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보기에는 보세요. 터키 동쪽에서 서쪽으로 왔어요? 북쪽으로 가기만 하면 돼요. 그런데 다시 드로아로 와서 드로아에서 배를 타고 건너가야 돼요. 바울의 생각에는 어떤 게 더 편한 거예요? 아니, 터키 북쪽으로 가는 게 훨씬 편한 거예요. 배를 타고 넘어가는 것보다.
그러니까 지금 내 눈앞에 있는 편안한 게 아니라 무엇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가를 찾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이라는 거죠. 그러면 그 뜻대로 행하기만 하면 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미 먼저 가 계셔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신다라는 겁니다. 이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뜻과 내 뜻이 충돌할 때가 있어요. 지혜로운 사람은 자기 고집을 꺾고 하나님의 인도를 받습니다. 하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어떻게 해요? 끝까지 자기 생각을 관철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본인도 힘들고 남까지 힘들게 하는 일이 생기는 것이죠. 빌립보에는 회당이 없었기 때문에 바울은 기도처를 찾아 강가로 나가서 복음을 전하다가 그곳에서 평생의 동역자가 되는 루디아라는 열매를 얻게 됩니다. 난관에 굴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생활하면요, 하나님께서는 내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큰 은혜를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바울은 복음을 위해서는 융통성 있게 행했습니다. 복음은 진리지만 나머지는 문화입니다. 문화는 타협할 수 있지만 진리는 타협할 수 없었습니다. 우상, 음행, 피째 먹는 것 등 할 수 없는 것들은 포기하게 하시고, 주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다른 사람한테 관대하게 대응할 수 있는 것들은 관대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그 어떤 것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외에는 전할 것이 없음을 분명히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고 싶은 일들이 있습니다. 먼저 내가 하고 싶은 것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지를 묻게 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에 따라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전도하고 싶은 사람이 있고 우리가 전혀 생각지도 못한 이들이 있을 수 있으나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길 따라가다 보면 하나님을 믿는 사람, 하나님을 찾는 사람, 특별히 하나님께서 마음을 열어놓으신 사람들을 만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복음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원하옵기는 우리 교회가 부흥하며 성장하며 성숙하길 원합니다. 그것은 우리의 마음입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우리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하지만 아직 믿지 않는 영혼들이 그들이 가장 가기 좋은 곳, 가서 믿음 생활 잘할 수 있는 곳으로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되 다른 교회 갔다고 우리 마음 서운하지 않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러나 우리가 이런 마음 가지고 하나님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책임져 주실 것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성도들 주님 인도하여 주셔서 각각의 사정과 아픔과 상처들이 있습니다. 몸이 약한 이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붙잡아 주셔서 강건케 하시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고치시고 싸매시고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전도 대상자 이름을 적어놓은 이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배우자, 부모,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는 영혼들, 그들의 이름을 부르고 주 하나님 아버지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아버지 그들이 속히 듣고 주님의 전에 나와 함께 예배하는 기쁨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